깔나 고요 내가 이거 비디오를 잠깐 보여줄게요. 잠깐만 때깔아 아. 내가 아고 아이 알쇼잉 썸띵. 내가 지금 이분을 찍었어요. 이또 아고 컨텐츠 찍는다 뭐 있죠. 찍는다 띵 찍는다 뭐찍는일로 가서 나지마 내일 때가 때가. Di ba? Di diba? oh yeah, Oo. Di ba? Bakit sila punta sa akin? Ako explain sa iyo, ha? Hmm. Sila, anong sila may baso? May baso, di ba baso? Paka may baso, di ba? Ang katas niyan. Yung sa mami. Mami. Sa... Bigay sa bigay ka kata sa akin. Para benta sa akin. Pero bigay ka 500. So... Nandiyan mo ba hindi? Nandiyan hindi? Kaya mo hindi? Baso? O, oh, pinta, pinta na lang sa akin. I'll give you 500 peso. Kaya mo? <laughs> <laughs> oh? hindi ko kaya. So, wala man ako marami. Kung, hindi marami. <laughs> mm. uh, para Hmm. Alam. ako, ako sa iyo. Para sa may bilhin na niya gatas ba? Pampers? O. Oh. Well, kaya mo, hindi. Ikaw lang. Papam. Pa, o? Oh? Pa, o, oh, yun. Kunti lang, kunti lang. Bakit? Ano yun mo? Ah, yung, Kuno. Um, Kuno. Um, content, para ako yun. Kunti lang. Kunti lang. Para tulong ako 어트라이 트라이브. 오케이, 나요. 오케이. 알았대. 자이자 이, 자주 자주 이주자 이, 이주 이, 주 나이 자주 이, 이 자주 자주 자이나주자 이, 이주 자주 이, 자주 자주 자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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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자주 이자이자 이, 이주자이 자주 이주 자주 이주 자주 이, 이 자주 자이 자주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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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8살입니다. 2원 21. 크리셀 아기는 화면이 뭔? 9만. 9개월세. 어. 나 물개 님 어서 오세요. 물개 님. 자, 이게 지금 어, 지금 짠 건가요? 지금 나연 나연을 나 나연. 봤으나나요? 어? 그래. 아, 맞아요. 이거 제가 어요질 농도만 봐도 알수 있어요. 이게 질 용도 작왜이 진짜 위험하다. 어, 어. 어, 하따이짜빼라나는이 어. 돈을 애기한테 줄 거예요. 니꺼 네 내가 뺏어 먹으니까. 잠시만요. 돈도 이렇게 앞에서 바까오라고 돈 있어요. 500원짜리. 좀 오래 서 있잖아. 오래 서 있어야 돼요. 돈 기다리는 거는 사람들은 한시간에도 기다립니다. 어. 일부러 이렇게 바까오라고 하면 오래 서 있거든. 그래야지 시청자들도 모이시죠. 아, 네, 물개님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는 음. 공은 음. 자, 저는 이제 어, 기브미 김이 김이 제가 왜 김이 어. 어. 이걸 내가 좀 먹는다고 잠깐만. 어, 이걸 제가 한잔 마시겠습니다. 데 음. 오랜만에 먹어서 이게 이 프레시디 봐. 어, 헬티. 오 어, 이게 건강한 거예요 형들. 그딴 가는어 기계로 짰대요 그 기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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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로. 어 기계로 짰. 한잔 마실게요 형들. 오케이 나 메너 나. 오케이 오케이. 또 이또 문아 이또 문아. 어우구야. 아우 좋다. 프레시. 어. 응. 자, 이기이기 있어. 자, 이이 있어. 또. 이 기기 또. 자, 이 기기 또. 자, 이 기기 또. 자,